레모네이드 판매 예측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앞에서 봤었던 그림이죠. 반복해서 이 그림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림은 머신러닝 모델을 만드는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한글로 작성된 부분만 떼어서 나열해보면 이렇습니다. 지금부터 각각의 설명에 해당하는 코드를 전부 보여드릴 건데요. 조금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처음 코드를 접하는 상태이니 당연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이 코드 전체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처음 전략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도학습 방법을 이미 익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의 학습 능력을 믿기 때문입니다. 반복해서 코드를 경험하면 서서히 코드에 익숙해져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부분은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분리해서 데이터를 준비하는 부분이에요. 두 번째 부분이 모델을 만드는 부분인데요. 이 네 줄의 코드는 사실상 우리 수업 전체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 네 줄의 코드를 우리 수업을 통해 깊이 보는 기회를 가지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학습을 하는 부분이에요. 모델도 준비되었고 데이터도 준비되었으니 학습을 해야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만들어진 모델을 이용하여 값을 예측하는 부분입니다. 어떤가요? 짐작이 되는 부분도 있고 전혀 짐작이 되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여러 데이터를 다뤄보면서 이 코드를 어떻게 이용하면 될지 알게 될 거예요. 아주 조금만 이해하면 이 코드들을 쉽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나하나의 과정을 조금 더 깊이 살펴보면서 이 코드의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익숙한 그림에서 다시 시작해보죠. 실제 모델이 학습되는 흐름과 코드를 매칭시켜 보겠습니다. 잘 따라와 주세요. 데이터를 파일에서 읽어와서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로 분리하는 코드는 앞에 실습을 했었죠. pandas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읽어오고 독립변수와 종속 변수를 분리해 주었습니다. 데이터 준비가 끝나면 다음은 모델을 구성하는 코드입니다. 지금 보시는 네 줄의 코드는 가장 간단한 형태의 모델을 neural net으로 구성한 거예요. 어느 정도로 간단한 형태냐 하면 신경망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의 세포를 뉴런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뉴런 하나로 이루어진 두뇌를 상상하면 되겠습니다. 뇌세포 하나만으로 모델을 만든 것입니다. 또한 지금은 아직 학습이 되기 전 상태예요. 갓 태어난 아기의 두뇌로 비유할 수 있겠네요.
우리가 이 네 줄의 코드에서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은 바로 첫 번째와 두 번째 라인에 있는 숫자 부분이에요. 이 숫자의 의미를 이해하면 어떤 데이터를 가져와도 이 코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준비한 독립변수의 개수는 온도라는 칼럼 하나이기 때문에 첫 번째 줄의 숫자 부분에 1이라고 적은 것입니다. 우리가 준비한 종속 변수의 개수가 판매량 하나죠. 그래서 두 번째 줄의 숫자에도 1이라고 적은 거예요. 설명을 듣고 보니 이 코드 사용하는 건 정말 식은 죽 먹기죠. 사용법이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되면서 기분도 좋아지고 수업에 대한 두려움도 조금 사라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구성한 모델에 준비한 데이터를 넣어서 모델을 학습시키는 부분입니다. 모델을 학습시키는 코드는 바로 이 한 줄인데요. 핏이라는 도구가 바로 모델을 학습시키는 기능입니다. 준비한 데이터에 맞춤형 모델을 만들게 되는 거죠. 무엇인가를 학습할 때에 한 번만 보고 바로 알아듣는 천재적인 사람이 있는 반면에 저같이 평범한 사람은 한 번만 보고는 학습이 제대로 안 되는데요. 그래서 몇 번이고 반복을 해서 학습을 해야 겨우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모델도 마찬가지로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epoch라는 단어는 전체 데이터를 몇 번 반복하여 학습할 것인지를 결정해주는 숫자예요. 지금은 1000번을 학습하라고 명령을 주었네요. 충분한 횟수로 학습을 하면 학습이 완료된 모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모델을 이용하는 일만 남았네요. 모델에 새로운 값을 넣었을 때 그에 맞는 결과를 반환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운 것을 요약해보죠. 데이터를 준비하는 부분에서는 독립변수와 종속변수를 분리해서 준비합니다. 여기서 독립변수가 몇 개인지 종속변수가 몇 개인지 살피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그 이유는 모델의 구조를 만들 때 숫자 부분을 맞춰서 만들어 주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의 숫자를 맞춰주기만 하면 준비한 데이터를 학습할 수 있는 모델이 만들어집니다. 학습을 할 때에는 몇 회 학습할 것인지 알려주어야 하죠. 자, 코드의 사용법을 잘 익히셨나요? 이제 코드를 사용할 수 있게 되셨습니다. 그럼 어서 우리의 첫 딥러닝 모델을 만들러 가봅시다.